여러분, 오늘 대우건설 기사 공시 보셨을 겁니다. 솔직히 마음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영업손실, 영업손실 무려 팔천억, 그렇죠? 영업손실 팔천억이에요. 음. 이렇게 적자 전환, 이 키워드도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적자 전환. 숫자만 보면 손이 먼저 떨리는 게 정상일 겁니다. 아, 이거, 이거 <laughs> 가지고 있어야 되나? 자, 이 방송 켜신 분들 중에 아, 이거 끝나는 거 아닌가? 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그나마 올라왔는데 팔아야 될까? 이 고민 안 하신 분 없을 겁니다. 또 오늘은요, 희망 섞인 말 자제하고요. 애매한 전망 빼고요. 언제까지 들고 가고 언제 빠져나오면 되는지 그 기준 딱 잡아드릴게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셔야 할 문장은 바로 이겁니다. 대우건설 지금 주가 상단 구간에도 기관이 정말로 꾸준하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너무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최근 이렇게 기관의 어마무시한 매수세는 여러분들도 익히 아실 겁니다. 반면에 외인은 이렇게 차익 실현 팔고 있죠. 자, 여기서 대우건설 지금 기관이 매수하고 있다. 중요한 포인트. 기관이 이럴 때 과연 매수가 지속될 것인가? 기관이 매도한다면 question mark 의문이 들죠. 그렇죠. 이럴 때 우리는 매도할 겁니다. 하지만 아직은 남았어요. 타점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차트 보시면서 뉴스 보시면서 혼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런 보통 실적 발표 나올 때 수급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개인은 개인은 이렇게 매도. 실적이 아 실적이 잘 안 나온다. 매도해야겠다. 오늘 개인 매도했습니다. 외인도 같이 매도했고요. 기관은 기관은 어떻습니까? 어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기관 이런데도 불구하고 매수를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근거가 있겠죠. 그렇죠. 근거 오늘 말씀드릴게요. 지금 대우건설 레벨이 올라가고 있어요. 주가 어느 정도 이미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건 맞습니다. 실적은 적자, 적자 전환인데 기관 매수는 계속 들어옵니다. 이유가 뭘까요? 중요한 이유가 있겠죠. 기관은 오늘 실적, 요번 실적이 좋냐 나쁘냐 여기를 넘어섰어요. 기관이 보는 건 지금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앞으로 몇 년치 중요합니다. 앞으로 몇 년치 일이 확보돼 있냐, 바로 수주잔고죠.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버틸 수 있냐, 이 적자 전환에도 불구하고 버틸 수 있느냐, 바로 이거죠. 이 두 가지에서 대우건설 이미 통과 점수를 받았습니다. 때문에 기관이 매수를 이어가고 있죠. 개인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적자인데 왜 사지? 지금 사면 꼭 물리더라. <laughs> 이런 말 예, 많이 듣습니다. 반면에 기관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리스크 잘 들어보세요. 리스크는 이미 숫자로 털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리스크는 이미 숫자로 털었다. 이미 반영돼 있다 이거죠. 더 이미 털었어요. 앞으로 들어올 매출이 훨씬 더 크다. 그래서요, 개인이 흔들리는 상단 여기에서도요, 기관은 꾸준하게 물량을 모으고 있어요. 자, 이건 수급 데이터의 해석의 차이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실적 이야기 조금 더 차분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적자. 자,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 해석에 따라서 앞으로의 향후 방향성이 갈릴 텐데 정말로 중요한 해석일 겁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자, 여기에서 이번 적자, 적자 전환이 너무나 많습니다. 적자 전환 copy and paste 한 것 같아요. 이번 어, 지방의 미분양 확대, 그렇죠? 그리고 해외 일부 현장의 원가율 상승, 이게 좀 견인했어요. 자, 어떻습니까? 이게 일회성이죠. 일회성입니다. 일회성. 일회성이고 성격이 구조조정의 성격이에요.
구조조정. 중요한 건 이거예요. 숨긴 적자가 아니에요. 나눠서 미루지 않았어요. 한 번에 털었습니다. 이번, 그래서 이번 회사도 선제적으로 반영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좋죠? 좋습니다. 숨기지 않고 미리 반영했다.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주가 지금 어떻습니까? 전고점 뚫고 예, 올라가고 있어요. 선제적으로 대응했습니다. 기관은 이런 표현에 굉장히 민감해요. 예, 미리 반영, 선제적 대응 때문에 긍정적으로 전망이 가고 있죠. 자, 그리고 수주 숫자는 거짓말을 못해요. 자, 그렇다면 수주가 어떻게 나왔냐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 연결 재무제표, 연결 재무제표 기준 영업 실적에 대한 전망이에요. 중요하겠죠. 공정공시고 앞으로 어떻게 실적이 나올 건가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거죠. 신규 수주 어떻습니까? 바로 작년 신규 수주에 비해 십사조 원에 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 어떻습니까? 수주 잔고 오십조 원 이상. 음, 신규 수주 십팔조 원. 이게 무슨 의미냐? 앞으로, 앞으로. 자, 해보세요. 오십조 원, 오십조 원이 그 이상이 수주 잔고인데 계산 한번 해볼게요. 팔조 원. 그렇죠? 팔조 원. 오십 나누기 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 나누기 팔. 뭐 다 계산 되시죠? 예, 오십 나누기 팔. 앞으로 육 년 넘게, 그렇죠? 육 년 넘게 나올 매출이 이미 쌓여 있는 거예요. 그렇죠? 육 점 이오. 그렇죠. 실적은 당장 오늘 안 찍혀도요. 수주는 미래 실적의 씨앗이죠. 누구나 인정합니다. 기관은 바로 이 씨앗을 지금 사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도 같이 사야죠. 그렇죠. 대우건설 제시한 올해 수주 목표 바로 십팔조 원이죠. 십팔조 원. 네, 명확하게 신규 수주라고 십팔조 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확인이 되십니다. 공정공시. 그냥 목표 숫자 아닙니다. 체코, 자, 근거가 있어요. 체코 원전, 그리고 가덕도 신공항 다 아시죠? 가덕도 신공항, 그리고 엘엔지, 해외 인프라 다 국가 단위고 장기의 프로젝트고 중도에 취소되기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이런 프로젝트는 수익성이 단기적으로 튀지 않아도 안정성이 압도적입니다. 누구처럼 막 취소해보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기관이 좋아하죠. 아, 사봐도 되겠다. 그렇죠. 그래서 꾸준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자, 이 구간에서 개인이 가장 많이 망가지는 선택 바로 딱 두 가지인데요. 더 갈 것 같죠? 그렇죠? 버텨, 버텨. 또는 불안하니까, 아, 그러니까 좀 양면을 보지 못하는 거죠. 실적이 당장 안 나왔으니까 불안하니까 적자 전환, 어, 적자 전환 매도 다 던지기. 우리는 이거 둘 다 안 할 겁니다. 우리 전략은 하나예요. 어떻게 됩니까? 기관이 사는 동안 같이 갑니다. 기관이 팔면 이유 묻지 않고 같이 팔겠습니다. 이게 감정 반응 아니고 규칙 반응입니다. 규칙에 의거한 매매, 원칙 매매죠. 다시 한 번 더 약속드리겠습니다. 최고점 맞추는 게임 안 할 거예요. 추격 매수, 추격 매수 유도 안 할 겁니다. 그런 거 하는 채널 아닙니다. 기존 보유자 기준 전략을 드릴 거예요. 제 역할 딱 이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관의 매도, 기관의 매도 전환 포착, 이거를 할 거예요. 이게 가장 메인으로 여러분께 해드릴 겁니다. 실시간 매도 타점을 공유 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뉴스 해석할 필요 없으시고요. 차트 의무 부여할 필요 없습니다. 물론 해석은 제가 기준 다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기존에 대우건설 말씀을 드렸던 방송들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주 전, 이 주 전, 삼 주 전 많은 분들이 봐주셨어요. 그렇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호재, 원전 모멘텀, 레벨업, 앞자리가 바뀔 거라고 예, 말씀드렸어요. 앞자리가 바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자리 바뀌었습니까? 예, 바뀌었습니다. 오에서 육으로, 육에서 칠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흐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앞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흐름을 가져갑니다. 문자 제가 보내드리면, 문자 보내드리면 행동 바로 이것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방송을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하셔도, 그리고 정확히 타점을 잡고 싶으시다면 문자로 받으셔서 대응하시면 돼요. 지금 대우건설 끝난 종목 아닙니다. 실적 안 나왔다고 매도하지 마세요. 불확실한 테마주 아닙니다. 리스크는 이미 드러났고요. 일감은 이미 확보가 되었고요. 기관은 아직 자리에 있습니다. 기관이 떠나지 않았어요. 떠날 때, 기관이 떠날 때 우리도 같이 떠날 겁니다. 그 타이밍 제가 드릴게요. 주가, 오늘 주가 보지 마세요. 좋습니다. 넥스트 좋을 겁니다. 밤, 자, 제가 장중에, 장중에 그리고 넥스트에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계속 보고 있어요. 제가 대신 봐드릴게요. 기관이 나가면 우리도 같이 나갈 겁니다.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여기로 대우건설 문자 보내시면 대응 타점 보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라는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말씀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저점에서 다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다음 사이클은 뭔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시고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율곡쌤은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물량 좀 모을게. 좀 기다려. 올리고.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심텍의 주가가 이만 팔천 원에서 얼마까지 올랐죠? 맞아요. 초급등에서 백사십칠 퍼센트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휴림로봇은 잭팟이다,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영상 조회수가 적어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 일 분 십삼 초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이제 시작입니다. 자, 삼천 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자, 들으셨네요. 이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저는 이게 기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휴림로봇은 상한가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트렌드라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칠칠삼공 팔삼오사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면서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요, 여러분이 마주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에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